It broke. That's no fun.
그래, 이 소금쟁이야, 넌 빠져.
For doing such a splendid, Mommy has decided to give you of the code for the train.
자꾸 너 우리 엄마 얘기하는데 너 죽을래? 패드립은 심하잖아! 이건가? 어? 뭐야? 무슨 동영상인 것 같은데. 어? 아니, 장난감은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아니, 아, 뭐야!
He loves watching you play. When you're having fun,
기계! 애들이 이런 장난감을 좋아하는 게 맞나? 진짜? 아, 익숙한 천장이다. 으이씨, 으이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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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누구냐? 나와라! 맞짱 떠! 뭐야, 저거? 뭐야, 해바라기 친구. 스태츄 같은 건가? 오, 그림, 뭐야, 뭐야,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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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신이야! <laughs> 귀신이야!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왜 또 이런 길이 있는 거야? 아, 진짜. <laughs> 아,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들어가야겠지? 어, 뭐야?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어? 어? 우와, 뭐야? 인형이 살아 움직여. 어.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죽어, 너무 따라갈게! 어? 뭐야? 어? 어디론가 가고 있다. 아, 미끄럼틀이었나봐. 이, 이, 뭐 안 나오겠지?
A new playmate!
아!
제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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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어!
So, no.
뭐야, 무서워!
Isn't this exciting?
안 돼! 내 퍼피 내놔! 내 퍼피 내놔, 이 자식아!
Mommy heard that instead, why don't we make a game out of it?
어? 저리 가!
The game station is still working.
가라고! 나쁜 년!
Obey the rules, or I'll tear you apart and eat your insides while you're still alive.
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저리 가, 이 야! 뭐야, 여긴 어디입니까? 어? 어? 뭐야, 이게? 뭐야, 무슨 방이야, 이거? 뭐?
Welcome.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and you must recreate the exact sequence using the buttons around you.
Red, blue. 아, 에이, 이런 건 쉽지.
Bunzo will slowly lower towards you. When you input a pattern incorrectly, Bunzo will lower towards you faster. This will become more difficult as it continues, with longer patterns succession.
네. 아니, 저거 창창창 하는 그거잖아. 뚝배기. 내 뚝배기. <laughs> 창 이렇게 하는 거야?
That's all. Good luck.
큰일 났네. 이거 나 잘할 수 있으려나? 능지 테스트 에반데? 어?
Yellow.
이건가? Yellow.
Yellow, yellow.
Yellow, yellow. 아, 쉽지. 아, 너무 쉽잖아. 나 무시하냐?
Round two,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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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blue, violet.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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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blue, vi, 바, bio, vi.
오늘 단죄하러 왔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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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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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blue. 아, 블, blue, vi, violet. 아, 뭐야, 갑자기 뒤에 나타나냐? 아, 깜짝이야.
Round
Two, pi?
blue, J, heart, white, I, orange.
Blue, J, heart, white, pie, orange. 뭐야? 헉! 야!
Smiley face, smiley face, smiley face, red, smiley face, smiley face, J, J, smiley face, white.
어? 뭐야 이거? 저거 눌러야 돼! 저거 눌러야 돼! 와, 깜짝 놀랐네! 저거 진짜 하라는 줄.
Oh, it broke. That's no fun.
그래, 이 소금쟁이야, 넌 빠져.
For doing such a splendid, Mommy has decided to give you of the code for the train.
자꾸 너 우리 엄마 얘기하는데 너 죽을래? 패드립은 심하잖아! 어머야, 징그러워. 나 싫어. 아, 뭐야, 징그러워. 아, 근데 다리 움직이는 소리 이런 거 나면 진짜 극혐인데? 아, 잠깐만. 아, 벌레 소리 나는데. 아. 자, 자기 암시 들어갑니다. 김바바, 생각해. 이거는 벌레가 아니고 귀여운 털이 복슬복슬한 귀여운 인형이야. 강아지 인형이야. 강아지 인형, 강아지 인형.
Welcome to Statues. The rules are simple. The lights will turn off.
심플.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설마 무궁화 꽃을 피웠습니다요?
However, when the lights, you may move again once the lights turn back off.
아니, 이거 오징어 게임을 너무 감명 깊게 <laughs> 보신 거 아님?
The lovable P J Pugapillar will follow you.
아, 귀여운 강아지 벌레네.
If P J reaches you, your test is over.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Hello.
That's all.
아, 아, 강아지 벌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앞에 근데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데? 헉! 불이 켜질 때 온다. 와, 어디로 가는 거지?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 달려야 돼! 설마 오고 있는 건가? 한번 볼까, 오고 있는지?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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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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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달려! 여기 길! 야, 이거 내 거지! 길을 모르겠어! 길을 모르겠어!
못 봤지? 못 봤지?
오케이.
아, 됐다! 아, 아, 구멍 있다! 아, 아, 구멍 있어. 이... 뭐야? 헉, 화났다. 마미 화났다. 뭐야, 뭐야, 무슨 일이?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I hate cheaters! Now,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It's called Hide and
아, 왜 저래?
Ten, nine.
왜 저래? 뽀삐야, 뽀삐야, 어딨어? 아, 나 진짜 이거, 아, 진짜 언제 끝나? 나 진짜 죽겠네. 아, 불안해. 잠깐만, 위로 올라가려면 이렇게 천천히 딱 차분하게. 아, 진짜 개싫어. 씨. 가자.
지나갑니다. 화이팅!
아, 징그러워. 아, 징그러워. 내려가면 갑자기 까꿍하는 거 아니지? 에이, 내려가기 싫어. 나 여기서 그냥 평생 살래. 아, 진짜 극혐이야. 너무 징그러워. 아, 진짜 극혐이네. 저 언니 왜 저렇게 집착해, 진짜. 뭐래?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위에 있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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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어디서부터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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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이 게임, 내가 왜 이 게임에 미쳤지, 미쳤어. 김아라 미쳤어, 미쳤어. 너가 왜 이 게임을 하냐고.
Later.
간다. 나 근데 길 하나도 기억 안 나. <laughs> 조졌다. 이러지 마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진짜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미안, 미안. 아니, 내가 늦었나봐. 아, 그래도, 그래도 다행이다. 나 이제 좀 덜 무서워. 응, 안 무섭죠? 전혀 안 무섭죠?
응, 아, 아, 와. 그냥 귀엽죠? 너 그래봤자 장난감이죠? 바로 위에 쳐다보고 올라갈 거죠? 어쩔 티비죠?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 맞다고 했죠? 바로 밑으로 내려가죠? 바로 길 찾아 못 찾았죠? 바로 길 못 찾... 안 쫓아오나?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마미손 미쳤냐고. 마미손 하이파이브! 미치겠네. 어? 뭔데? 뭔데? 갑자기 왜 쫓아오는데? 뭔데?
오늘 단죄하러 왔다.
아, 징그러워. 싫어. 아, 미안해! 야, 미안해! 죽지 마! 미안해! 안 돼! 안 돼! 미안해!
제 겁니다.
아, 저건 뭐야? 나 너무 놀란 나머지 손이 오른쪽으로 쏠렸어. 나 입 돌아간 것 같은데? 삐! 가자! 뿌뿌! 아, 드디어 나가는 거야. 이 장난감 공장에서. 잘 있어라, 이 장난감 지긋지긋한 장난감 공장아! 만나서 더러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 후, 가자!
You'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어?
I'm sorry. I can't let you leave.
나 못 간다고?
Time.
어? 어? 이게 누구 너무 빠른 것 같은데요? 이거 무슨 롤러코스터도 아니고 괜찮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잠깐만 멈춰! 브레이크! Stop train! 나도 stop하고 싶어 이 자식아! 이거 어떻게 멈추는데? 멈춰! 멈춰!